저는 안 시킬 것 같습니다.
왜요?
그냥 학창 시절을 보내는 그게 더 좋다 생각해 난. 그
이 사람은 무슨 그냥 너는 프로게이머를 하고 있는 사람이 맞나?
왜? 나 열심히 하고 있잖아.
아니 그렇긴 한데
아니 나는 난
왜 이렇게 학교에 대한 환상이.
그렇다고 지금 프로게이머 하는 걸 후회하고 있지 않습니다.
같은 질문에 대해서 혹시 페이커 선수도.
저는 뭐 안 시킬 것 같습니다.
왜? 프로게이머 하는 사람이 맞나?
저는 뭐 그냥 안 시킬 것 같아요.
그렇대요.
옛날에도 이건 대답했던 것 같아요.
뭔가 씁쓸해 보이는데? 프로게이머가 힘듭니다, 여러분.
안 힘든데?
상당히 힘들대요.
꿀잼인데 꿀잼?
그럼 왜 안 시키는데?
어?
왜 안 시키는데? 자식을.
나만 할 거임.
어?
나만 할 거야.
형만 할 거야?
어,
그때도 형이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어.
<laughs>